저희 수혜가정 선정은 삼 차에 걸쳐서 진행이 됐고요. 현장 실사를 나간 다음에 어, 거기에서 주거 지원이 필요한 가정들을 케이씨씨에서 최종적으로 선발을 했습니다.
경제, 건강, 주거, 이제 가족, 욕실이나 이런 완전 전기 위험 이렇게 약간 위험성 있는 분들을 먼저 해드리고.
저희 구청과 케이씨씨 네 개의 수행기관이 함께 진행하는 반딧불 하우스 사업으로 인해서 수혜자분들의 가정에 반딧불처럼 환히 빛났으면 좋겠고요.
저희 손을 잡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원래 우리 아이가 폭력적인 성향이 있었는데 집수리를 하면서 예쁘게 변화하는 집을 보고 나니까 폭력적인 성향도 줄어들고 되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많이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보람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공공에서 할 수 없는 것을 민간에서 같이 한다는 게 너무 소중했고, 우리 이제 그 케이씨씨 경영 이념하고 비전이 똑같더라고요. 다 함께라는 거, 함께라는 뜻으로 딱 맞는 사업이었다.
저희는 그 사회공헌 활동을 업연계형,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회사에서 생산하는 건축자재를 통해서 불우한 이웃에게 지원하는 그러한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난 이 년 동안 한 백 가구 정도가 수혜를 입었고 지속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 앞으로도 저희 케이씨씨는 어, 더불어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희망 잃지 마시고 잘 사시기 바랍니다. 화이팅!